치매에 걸린 아버지를 돌보면서 나는 어떻게 죽고 싶지? 어디서 누구와 어떤 모습으로 마지막을 맞이하고 싶을까? 한 번도 상상하지 않았던 그림을 그려보면서 이 영상들을 마무리할 때쯤이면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말할 수 있겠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그림은 완성이 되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죽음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까, 준비한다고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이건 결국 어떻게 살아야 할까의 문제인 거예요. 나의 돌봄과 죽음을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잘 살고 잘 죽는 삶의 방식인 거죠. 죽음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삶을 준비하는 거였어요. 아버지는 요양원에 절대 안 가신대요. 제 주변의 어르신들이 대부분 그렇게 말씀하세요. 거긴 감옥이고 무덤이라고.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죠. 아, 나는 때가 되면 요양원에 가야지. 누굴 힘들게 하면서까지 억지로 버티고 싶진 않으니까. 근데 막상 돌봄을 해보니까 생각이 조금씩 바뀌더라고요. 그렇게 쿨하게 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 마지막 순간엔 나도 결국 집에 있고 싶지 않을까? 마지막만큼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곳에서 지내고 싶지 않을까? 그러려면 결국 내 가족이 희생해야 할 텐데, 요양원에 가자니 내가 괴롭고 안 가자니 가족이 지치고 그런 딜레마 속에 있는 거죠. 지금 존재하는 시스템에 내 죽음을 맞추려고 하니 앞으로 그려나갈 내 삶이 불행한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바라는 그런 죽음을 함께 만들어갈 수는 없을까? 돌봄을 받는 사람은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바꿀 수가 없어요. 돌봄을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모든 게 결정되죠. 근데 아이러니한 건 누구나 돌봄을 받는 그 자리에 가게 돼요. 그때서야 말하겠죠. 아, 나 이렇게 죽고 싶지 않아. 우리가 준비되지 않으면 그 모습이 고스란히 나의 미래가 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됐어요. 죽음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나 자신과 돌봄은 미리 준비할 수 있잖아요. 내가 받고 싶은 돌봄은 뭘까? 그에 맞춰서 나도 변하는 거죠. 지금 우리 세대가 다양한 돌봄을 고민하고 받아들이면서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내 자녀 세대부터는 조금 더 건강하게 부모와 자신의 노후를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사실 미리 준비만 하면 요양원에 가서도 충분히 만족하는 삶을 살 수 있거든요. 제가 요양원 실습을 하면서 만난 어르신 중에 요양원 방을 자신만의 공간으로 꾸민 분이 계셨어요. 작은 화분을 놓고 성경 필사를 하시고 아침마다 음악을 들으시면서 하루 일과를 만드셨어요.
요양원이지만 자기 삶을 놓지 않으려는 그런 노력하는 모습이 되게 인상 깊더라고요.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결국 그런 거구나. 어디서 죽을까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그 순간까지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은지를 생각하는 거, 나답게 후회 없이, 사랑을 놓지 않고. 그래서 저는 요즘 운동을 다시 시작했고, 먹는 것도 신경 쓰게 되고, 남편과 딸에게 고맙다, 사랑한다는 말도 더 자주 하게 됐어요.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지금 아버지를 돌보고 있는 이 시간이 더 소중하게 느껴져요. 이게 단순히 누군가를 위한 희생이 아니라 나의 미래를 준비하는 일이기 때문에. 죽음은 결국 삶의 마지막 문장이에요. 어떻게 끝맺고 싶으세요? 저처럼 지금 누군가를 돌보거나 언젠가 돌봄을 받게 될 여러분도 오늘부터 감정 돌봄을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직 말할 수 있을 때, 손을 잡을 수 있을 때, 눈빛을 나눌 수 있을 때. 돌봄은 갑자기 시작되지만 준비는 오늘부터 가능합니다. 누구나 보호자가 되고 누구나 돌봄을 받게 되니까요. 지금 그 연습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